안녕하십니까. 다양한 자동차를 합리적 가격으로 알려드리는 중고차 보소의 박성훈.
박준호 시장입니다.
자, 오늘 차를 하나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자, 이름하여 우리가 지금 컨셉 하나 잡았어요. 바로 그냥 얘기하다가 나온 건데, 연비 끝판왕.
끝판왕
자, 고유가 시대에서 우리가 참 연비면에서도 참 문제가 많잖아요. 기름 막 줄줄줄 내려가고 하는 모습 보면은 저희가 그냥 가슴이 타고 힘들 경우가 많은데요. 그거를 개선하고자 저희가 중고차보소에서 보여드리는 연비 끝판왕의 차를 하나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리하여 이 차가 무엇이냐? 박진호 사장님 한번 알려주시죠.
프라이드 1.5 VGT 경유 차량입니다.
경유 차량.
네.
아, 경유 차량. 이 연식의 경유차 하면은 정말 정평이 나 있었던 차죠.
그렇죠. 그때 당시에 아주 이슈였죠. 이 차가 연비로는 가장 최강이었어요. 저희 나라에서.
연비 한번 확인해 보신 적 있으세요?
확인은 솔직히 안 해봤습니다. 저는.
근데 저는 몇 대 팔아봤어요. 팔아봤는데, 그러니까 멀리 장거리도 한번 뛰어보고 했는데, 장거리 솔직히 저희가 지금 제가 생각할 때 딱 나왔을 때 20km 넘게 나왔어요. 시내 주행도 한 13, 14 정도 나왔거든요.
직접 타보신 거예요?
네, 타봤습니다.
아, 타보셨으면 믿겠습니다.
믿으셔도 됩니다. 그만큼 연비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따라올 수 없을 정도의 차량이라고 보여지는 차량인데요.
지금 연비 좋은 차의 모태가 프라이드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프라이드의 모태죠. 그냥 그래서 계속 그 엔진이 탑재돼서 여지까지도 온 것도 있었고요.
네.
그만큼 효율적이라든가 가성비 면에서는 아주 확실한 차라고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그거는.
자, 지금 차 보시면요, 색깔이 참 이뻐요. 저는 되게 이뻐요.
네, 근데 2008년식에 이런 색깔이 참 드물었거든요, 솔직히.
예, 예, 그래요.
네, 다크 그레이 색깔인데 그때 당시에는 다크 그레이가 솔직히 없었어요, 많이.
예, 예. 그렇죠.
네, 많이 없었어요.
10년식 이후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그만큼 색깔도 강인하게 좀 이쁘게 잘 나온 차, 그리고 가성비 최고인 차.
네.
지금부터 뉴 프라이드 디젤. 예.
잠시만요. 기본적인 제원을 또 얘기를 하고 가야죠.
아이, 빨리빨리 얘기해 주세요.
이 프라이드 차량은 2008년식이고요.
<laughs>
1.5 VGT LX 모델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11만 4,515km를 탄 차량이고요.
네. 네.
근데 좀 약간 아쉽기는 해요. 이 차가 무사고로는 돼 있어요.
무사고는 돼 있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네. 교환 부위가 좀 있습니다.
아, 교환부요?
네.
뭐 외판 수준인가요?
외판 지금 말씀 잘하셨는데 조수석 휀다 하나 교환이 되고요.
네. 네. 네.
여기 앞에 보시면 본넷을 열면 라지에타 서포터.
네. 플라스틱으로 된 라디에이터 서포트요.
네, 그 다음에 요 밑 바닥을 보면 크로스 멤버라고, 크로스 멤버 잘 아시죠?
네. 네. 네, 네.
네, 그게 교환이 돼 있어요.
네, 그 정도까지는 볼트 체결식이기 때문에 뭐 별 문제가 없다는 점 강조하고 싶고요.
네.
그 외에는 뭐 다른 거는 다 문제는 없죠.
네, 다른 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중고차 성능 고지상에는 무사고입니다.
네, 네. 무사고. 자, 일단은 무사고라는 걸 강조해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경제적인 갑인차 뉴프라이드. 지금부터 외관하고 실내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 지금부터 뉴프라이드 외관부터 실내 내관을 한번 다 보실 건데, 일단 엔진룸부터 확인하실게요. 자, 엔진 뭐 CIDI 16밸브 표기되어 있고요. 자, 저희가 뭐 어차피 상품용 차량을 관리하기 때문에 엔진 내부는 아주 깨끗하게 잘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청소를 그냥 기본적으로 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예.
저희는 모습을, 그렇죠.
이게 지저분하면 이거 누가 사겠어요? 예.
항상 우리는 깨끗하게 하는 모습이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예.
자, 사고 부위를 살포시 알려드릴게요.
그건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한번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여기 보시면 여기가 조수석입니다. 조수석 이 휀다 쪽 여기에 갈려 있고요. 그리고 요 휀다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까맣게 돼 있죠. 이게 라지에타 서포터예요. 근데
플라스틱이네요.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범퍼를 살짝만 이렇게 치시게 되면 이게 플라스틱이 자동적으로 깨집니다.
네. 네.
충격이 조금만 가더라도. 그래서 라지에타 서포터를 안 갈 수가 없는 상태죠.
네. 또 하나 나간 데가 있네요.
그리고 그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 크로스 멤버라고 있는데 이것도 그냥 뭐 교체식이에요, 솔직한 말로.
네. 네. 볼트 체결식이시죠.
네, 근데 그걸 되게 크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뭐 중대하게 되게 큰 거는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그거 외에는 뭐 본넷이라든가 다른 차 외장재 자체는 뭐 사고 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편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예.
자, 라이트도 뭐 뿌여하지도 않고 아주 깨끗해요. 차도 깨끗하고.
이거는 라이트는 제가 봤을 때는 그 라지에타 서포트를 교환을 하면서 양쪽 헤드라이트를 교환을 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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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않고서는 이 연식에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거든요, 솔직히.
그렇죠.
예?
뭐 풀어졌으면 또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고요. 이거는 살짝 좀 긁혔나 봐요. 그래서 여긴 도색하는 부분이 아니니까 약간, 예, 예, 네, 예,
근데 저희가 항상 이런 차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검은색 요 부위가 도색도 어렵고 이거는 뭐 애매하더라고요.
예.
정말 애매해요.
그렇죠. 뭐 하나 사로 따로 바꾸셔도 상관없는 거니까 뭐.
근데 교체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실질적으로.
네. 자, 운전석 쪽 옆면으로 갈게요. 일단 타이어, 아우, 사이즈 트레드 아주 좋습니다. 그냥 보시나 모르겠는데 진짜 트레드 좋고요. 자, LX 옵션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실내 내부와 같이 보여드릴 건데요. 좀 아쉬운 감은 있는데 정신 미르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동 접이 미러가 없네요.
예, 네. 그 대신 뭐 유리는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은 있고요.
아, 그거 안 되면 운전 어떻게 합니까?
없는 차 있잖아요. 없는 차도 있는데 그래도 조절된다는 거. 자, 실내 2열 한번 실내 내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2열 내부도 좀 실내도 시트도 깨끗해요.
네, 깨끗합니다.
네, 깨끗해서 뭐 운전하시기도 뭐 편한 거보다는 뭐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좋은 거겠죠.
아무래도 뒷좌석에 사람이 많이 안 탄 것 같아요.
네, 네, 뒷차 타이어도 똑같이 타이어를 교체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프라이드 차량은 요즘 나오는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예, 트렁크 여는 거는 레바식이죠.
예. 레바식이죠. 좀 옵션이 좀 빠진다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예.
자, 스페어 타이어하고 공구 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근데 공구는 없네요.
아, 요거 공구 있잖아요. 공구. 예, 공구 있습니다.
예, 못 봤습니다.
예.
너무 시커매서. 예.
네, 잘 안 보이시죠? 자, 그래도 자그만 차 치고는 공간 능력이 좀 좋아요. 그래도 뭐 짐 같은 걸 많이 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좀 넘어가겠습니다. 뭐 조수석도 그렇게 뭐 특이하게 표나는 그런 흠집들은 없어요.
예, 그냥 원색이 살아있어서 광이 잘 나네요.
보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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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색깔도 이쁘고 그래서, 자, 바로 저희가 실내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좀 예뻐주세요.
여기 조수석하고 운전석 시트가 엉덩이 부분이 좀 많이 좀 약간, 예, 세월의 흔적이 남아있네요.
약간, 예, 이렇게 보니까 또 흔적은 남아있네요. 자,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우, 시동 잘 걸리고요.
이게 주황색 불이라 7km가 잘 안 보이네요.
자, 키로수는 11만 4,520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LX 등급이지만 실내 핸들 리모컨 잘 있고요. 이쪽은 좀 핸드폰 사양이라는데 이런 건 좀 뭐 옛날에 그때 쓰는 거죠.
뭐 옛날 폴더폰 쓸 때,
네. 그리고 기본적인 MP3 오디오, 그리고 색깔이 좀 이뻐요. 지금 미등을 한번 켰는데 주황색 불빛인데 다른 색깔에 비해서는 그래도 여긴 특이하게 주황색 빛으로 connecting을 했어요. 자, 네.
네, 이쁘네요.
자, SS 등급이 아닌 LX 등급이라 좀 수동 공조기가 아쉽다는 점 한번 하고요. 에어컨 같은 거 잘 나오고요.
춥습니다.
네, 바로 끌게요.
네.
네, 뭐 기아 변수 같은 것도 뭐 변속 충격 없고 아주 차는 깨끗하게 관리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짤막하게 실내 내부 한번 살펴봤고요.
네.
자, 밖에 나가서 저희 제일 중요한 가격, 아주 경제적인 가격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기 핸들 혹시 떨리시나요?
네, 전혀 안 틀려요.
그러면 뭐 미미도 괜찮나 본데요.
네네네.
네. 엔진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네. 자, 그럼 밖에 나가서 저희가 경제적인 가격, 끝판왕의 가격까지도 알려드릴까 합니다. 밖에 나가서 한번 알려보시죠. 저희가 지금까지 뉴 프라이드 디젤 차량을 확인해 봤어요. 자, 외관부터 실내 내부를 한번 쭉 한번 살펴보고서 확인해 봤는데요. 감상평 어떠세요?
네?
감상평.
아, 감상평이요.
네.
감상평. 아, 좀, 예, 아니, 뭐, 아니, 잠깐만 기다리시라고.
좀 더듬지 마시고 그냥 빨리빨리 얘기해 주세요. <laughs>
<laughs> 감상평이야, 뭐, 원색깔 남아 있고요.
네.
뭐, 기본적으로 엔진 소리 좋고, 외관 깨끗하고, 뭐 더 있겠어요?
네. 네. 가성비짱에다가 연비짱에다가 뭐 별다를 거 없이 아주 그냥 타셔도 아주 무난한 차라고 보실 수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만큼 색깔도 이쁘고 연비도 잘 나오고 일석삼조 일석사조 뭐 그냥 해도 좋은 차죠.
네, 맞습니다.
그만큼. 자, 하나만 더 보태드릴까요?
업무용으로 쓰셔도 되고. 네.
금액을 좀 알려주시면 더 효과적일 것 같은데.
아, 금액은 중고차 부서에서는 270만 원.
네. 270만 원.
아, 예. 뭐 되게 부담되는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절대 부담되는 가격 아니고, 네,
그 이상 기름값으로 그 이상은 버실 겁니다.
세이브가 된다는 점, 그걸 강조하고 싶고요. 가성비 면에서는 정말 짱인 차, 아주 짱, 완전 짱, 짱, 짱. 그만큼 저희가 중고차 보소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차입니다.
네.
자, 아래에 보시면 네이버밴드, 카카오톡 ID, 연락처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컨셉을 많이 바꾸면서 좀 웃기게 많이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구독, 영상 보시고 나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네, 항상 저희가 좋아하는 모습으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중고차 하면 중고차 보소에서, 지금까지 중고차 보소의 박성원, 감사합니다.
박준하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